아, 지금 놀라운 게 이렇게 꽃향기가 또 납니다. 이게 뭐 무려 이백 종류나 됩니다. 이백 캡슐을 터뜨렸기 때문에 색깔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통생통사 강동완티비입니다. 북한 담배 브랜드를 보면 북한 사회가 보인다 라는 주제로 새롭게 프로그램을 하나 편성을 했습니다. 많은 유튜버들이 북한 담배 언박싱을 해서 북한 담배를 소개하는 영상들은 있었는데요. 어, 이번 방송에서는 저희가 두 가지 차별점을 두고 북한 담배를 소개하겠습니다. 자, 이 앞에 보이는 게 다 북한 담배인데 공통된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 있는 모든 북한 담배가 바로 대동강이라는 하나의 브랜드라는 사실입니다. 놀랍죠? 네, 이 많은 담배가 바로 대동강이라는 브랜드 하나인데요. 북한에서 굉장히 다양한 북한 담배 브랜드를 지금 생산하고 유통하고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북한 담배 브랜드가 무려 몇 종류일까요? 열 종류? 스무 종류? 제가 가지고 있는 북한 담배 브랜드가 무려 이백 종류나 됩니다. 이백 종류나 되는 북한 담배 브랜드가 있는데요. 이 북한 담배 브랜드를 살펴보는 게 왜 중요하냐면 북한도 산업 미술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브랜드를 강조하죠. 브랜드는 디자인, 색상, 서체 굉장히 다양한 요소들의 결합인데요. 바로 북한도 이 브랜드를 강조하면서 인민들에게 더 좋은 제품을 판매하고 소비할 수 있도록 강조합니다. 하지만 만약에 이 브랜드가 자본주의 사회처럼 소비에만 집중해서 만든다면 그것은 북한 사회가 자본주의라는 거죠. 그렇지만 북한 사회는 결코 자본주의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브랜드 안에는 반드시 포함되는 요소가 있는데 그게 바로 정치 선전입니다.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프로파간다라고 얘기하는데 이 브랜드 안에는 반드시 정치 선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김정은이 직접 이렇게 얘기를 했죠. 인민이 더 잘 소비할 수 있는 브랜드, 산업미술 그렇게 신경 써라 라고 얘기하면서도 동시에 그 브랜드 안에는 반드시 정치 선전이 들어가야 된다. 사상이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죠. 북한 표 중에 닭알에도 사상을 재우면 바위를 깰 수 있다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이 모든 브랜드에는 반드시 사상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프로그램은 북한 담배를 소개하는데 하나의 브랜드 안에 다양한 제품들을 소개하는 게 첫 번째 이 방송의 차별화이고요. 두 번째는 이 브랜드 안에 들어있는 정치 선전을 소개하는 게 바로 이 방송의 또 다른 차별화입니다. 자, 북한 담배 이백여 종, 오늘이 첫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바로 대동강 담배, 대동강 담배만 무려 여덟 종입니다. 이 여덟 종의 북한 담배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동강 담배를 소개하겠습니다. 지금 앞에 보시면 여덟 갑의 대동강 담배가 놓여져 있는데요. 야, 대동강 담배 하나의 브랜드에 저렇게 많은 제품이 나온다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지금 분류를 해놨죠. 삼, 일, 일, 삼 이렇게 아주 친절하게 분류를 해놨습니다. 어떤 기준으로 분류를 했냐면요. 자, 여기에 있는 이 세 가지의 담배는 타르의 양이 칠 밀리미터입니다. 칠 밀리미터. 자, 여기 지금 보시면 네, 요걸로 잘 보이겠네요. 네, 칠 밀리그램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요 담배 세 개는 타르의 양이 칠 밀리그램이고요. 요 담배는 팔 밀리미터, 요 담배는 십 밀리미터, 이 대동강 세 개는 십이 밀리그램의 타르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결국은 타르 함량에 따라서 각각 다른 디자인으로 지금 이렇게 담배를 생산해 냈다라는 거죠. 자, 재밌는 건 이 칠 밀리미터가 아주 특이합니다. 이 칠 밀리미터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담배 한번 볼까요? 대동강. 이게 어 약간 그린색으로 지금 디자인이 되어 있고, 앞에 보면 대동강 다리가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뭐 옆면에는 당연히 이렇게 요즘에 바코드도 나와 있는데, 아주 특이한 건 바로 여기입니다. 지금 보시면 필터를 아주 상세하게 그려놨죠. 이것은 분명히 이 담배만의 특징을 지금 음, 그려놓은 건데요. 이게 어떤 특징이 있을까? 네, 뚜껑을 한번 네, 열어보겠습니다. 열어보면 북한 담배 어, 대동강인데, 네, 이게 한국 담배로 치면 아마 맨솔, 박하향 나는 그런 담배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특이한 게 보시면 버튼 같은 게 하나 있죠. 여가 담배라고 쓰여 있는데 그 위에 버튼이 화살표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저도 이게 왜 이런 표시가 있을까 예, 굉장히 궁금했는데 여기를 만져보니까 딱딱한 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네, 눌러봤습니다. 눌러보면 소리 들으셨습니까? 딱 터지는 소리? 이게 바로 이 담배가 왜 옆면에 이렇게 필터 그림을 네, 그려놨는지를 보여주는 거죠. 자, 이걸 이렇게 눌러보니까 소리가 났는데 이 세 개가 다 칠 밀리미터인데 그러면 이 세 개 모두가 다 필터 안에 저렇게 뭔가 누르는 게 있을까? 라는 궁금증이 생기잖아요. 자, 그런데 박스에는 어디를 봐도 필터를 눌러라 이런 이야기는 전혀 없습니다. 자, 옆면을 보시더라도 대동강 합영회사 이렇게 나오고 있고, 또 흡연은 건강에 해롭습니다 뭐 이런 구호는 있지만 어디에도 버튼을 눌러라 이런 건 없죠. 그런데 이 안내 문구를 어디서 찾았느냐? 바로 여기에서 찾았습니다. 이거는 한 보루, 북한에서는 한 막대기라고 얘기하는 그 한 막대기인데, 자, 요거는 한 갑이고요. 요거는 한 막대기입니다. 이 포장지 안에 이 글씨가 있었습니다.
뭐라고 써있냐면 려가봉, 려가봉을 눌러 교갑, 아 이걸 교갑이라고 하는군요. 교갑을 터뜨리면 새로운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안내문대로 해볼까요? 려가봉을 눌러, 려가봉이 이제 필터를 이야기하겠죠. 려가봉을 눌러 교갑 안에 들어있는 캡슐, 아 아마 이게 캡슐을 교갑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 교갑을 눌러 터뜨리면 새로운 맛을 느낄 수 있다. 그러면 정말 이 안에도 네, 이 교갑이 들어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에도 역시 네, 대동강 여가담배라고 쓰여 있고 앞부분에 네, 교갑이 있죠. 여가봉에, 여기에 여가봉이라고 그러네요. 여가봉에 교갑이 있는데 이걸 한번 네, 네, 어, 딱딱한 게 느껴져요. 한번 터뜨려 보겠습니다. 딱 소리가 나네요. 제가 두 개를 들고 딱딱한 부분을 잡고 네, 들으셨나요? 딱 소리가 나죠. 이렇게 터뜨리면 새로운 맛이 난다, 이런 건데, 뭐 담배를 저희가 자세히 설명드리는 건 사실 뭐 제품 자체에 대한 설명이라기보다는 브랜드를 설명하고 있는데, 왜 이걸 강조하냐면 그만큼 북한 담배의 품질이 지금 굉장히 우수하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죠. 물론 뭐 정확히 맛은 제가 어 말씀드리기 어렵겠지만 이렇게 다양한 제품들, 특히 칠 밀리미터 안에 교갑, 캡슐이 들어있다라는 거. 그런데 지금 요거는 그 색깔이 조금 진한 군청색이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요거는 맨솔이라고 이야기하는 그린색이 지금 디자인되어 있고, 요거는 하얀색인데 여기 또 놀라운 비밀이 하나 들어있었네요. 이 담배 안에는 지금 설명이 안 돼 있거든요. 그렇죠? 그냥 빈 여백인데 이 담배는 이 안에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네, 려가봉을 눌러 교갑을 터뜨리면 네, 새로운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기 안에 지금 이렇게 네, 표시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담배 세 종류였습니다. 칠 밀리미터. 떡하니 칠 밀리미터가 이렇게 그려져 있고, 려가봉을 누르라는 그림 그려져 있고, 친절하게 이 안에 네, 교갑을 터뜨리라는 안내 문구가 있습니다. 제가 본 북한 담배 유튜버 중에 어느 분이 이 담배 어, 소개하면서, 요 한 갑을 소개하면서 이 캡슐이 안 들어있다, 뭐 이 가짜 아니냐, 이렇게 이제 하는 방송을 제가 봤는데, 네, 자, 교갑 캡슐은 바로 이거를 눌러 터트려야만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자, 칠 밀리미터 살펴봤고요. 이제 이게 바로 팔 밀리미터 담배입니다. 황금색으로 표장이 되어 있고, 어, 특이하게 여기는 약간 홀로그램처럼 대동강 다리가 지금 네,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역시 대동강 담배 합영회사에서 나왔고, 옆면에 보면 네, 바코드가 되어 있고, 자, 이쪽에 그 반대편에 보시면 담배는 폐암 및 심장질환의 원인이 된다라는 네, 문구가 있고, 역시 팔 밀리미터, 타르 팔 밀리미터가 네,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황금색 모양의 디자인인데, 이 팔 밀리미터는 또 아주 놀라운 비밀이 있습니다. 뭐냐면 바로 자, 이 두 상자, 여러분들 이게 담배 포장이라고 상상이 되십니까? 이게 바로 팔 밀리미터 담배의 포장입니다. 먼저 이걸 한번 열어볼까요? 이게 사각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어, 저도 이게 처음 봤을 때 이게 담배인지 사실 몰랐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담배는 보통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자, 이거를 이렇게 화살표가 되어 있는데 화살표를 이렇게 딱 열면 네, 이렇게 되어 있죠. 이 대동강 담배를 여섯 개가 딱 이렇게 들어갑니다. 제가 이거 다 선물로 하나씩 주다 보니까 지금 빈 깍밖에 안 남았는데 이렇게 넣으면 여섯 갑이 딱 들어가는 거죠. 자, 친절하게 뺄 수 있도록 구멍도 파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리면 담배를 꺼낼 수 있는 그런 방식이죠. 여섯 갑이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케이스에는 백이십, 이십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담배 한 갑이 이십 가치니까 여섯 갑이 들어가면 백이십 가치다. 이런 의미로 지금 백이십에 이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섯 갑들이 대동강 담배. 아마 이 팔 밀리미터의 가장 전형적인 특성이 바로 요 각인데요. 더 놀라운 제품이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제품입니다. 아주 크죠? 여러분들 이게 담배 포장이라고 생각이 되십니까? 그만큼 대동강이라는 이 브랜드에 북한이 얼마나 공을 들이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자, 이건 뭘까? 자, 이거 이렇게, 네, 제가 한번 일어나 볼까요? 네, 이렇게 들고 갑니다. 들고 가서 선물로 주죠. 그러면 받았습니다. 받고 이거를 짜잔! 네, 열면 이 안에 두 보루가, 북한말로 두 막대기가 들어가 있는 거죠. 네, 한 막대기는 없고, 자, 이렇게 두 막대기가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들어가는데 친절하게도 잘 뺄 수 있도록 네, 이렇게 실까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넣을 경우에 여기를 당기면 요게 빠져나오는 형태인 거죠. 이게 가방끈인데 안이 이렇게 묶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닫으면 이렇게 닫히고 열면 이렇게 딱 세워지는 양식인 거죠. 그리고 여기 홈이 파져 있는데 이거는 사은품이었습니다. 후레쉬, 이 담배 두 막대기, 그 다음에 후레쉬까지 넣어서 이렇게 판매를 하는 겁니다. 명절날 북한에서는 담배 없이는 한 걸음도 나갈 수 없다. 모든 생활에 담배가 반드시 필요하다. 이렇게 뇌물을 줄 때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이렇게 아마 들고 가서 선물로 이렇게 딱 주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네, 받아서 짜잔 열어보면 두 막대기가 떡하니 들어있고 후레쉬까지 선물로 들어있는 겁니다. 자, 한국에서도 과연 이렇게 담배를 선물용으로 줄까? 아마 이렇게 담배를 주면 굉장히 욕먹을 것 같습니다. 요즘은 금연이 대세고 뭐 담배 피우는 흡연자들이 설 자리가 없는데 이렇게 선물용으로 담배를 제약한다? 네, 이게 뭐 인삼공사에서 나오는 인삼도 아니고 네, 담배를 이렇게 제작한다는 건 우리 사회에서는 맞지 않을 것 같은데, 어쨌든 대동강이라는 담배 팔 밀리미터만 이렇게 박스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 밀리미터. 이 십 밀리미터 담배의 특징은 마치 그 고구려 문양, 그 문양이 조금 특이한데요. 역시 십 밀리미터. 네, 이렇게 담배 까치에도 요 문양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문양 뭐라고 부르는지 좀 궁금해요. 십 밀리미터 대동강은 파란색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남아있는 세 갑은 모두 십이 밀리미터 담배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십이 밀리미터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어, 특이한 건 십이 밀리미터 담배는 이렇게 노란색과 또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데, 어, 십이 밀리미터는 당연히 칠 밀리미터보다는 훨씬 더 독한 담배겠죠. 그런데 색깔은 오히려 노란색으로 표시해놔서 오히려 이 담배가 더 순할 것 같은, 네, 그런 느낌이고, 디자인상으로 보면 대동강에 지금 아마 일출 같은, 네, 그런 모습을, 네, 형상을 해놨고, 어, 이 담배, 이 대동강은 좀 특이해요. 도대체 이게 디자인이 어떤 거를 형상화했을까요? 아마 벼이삭 같기도 하고 또 해 같기도 하고, 이렇게 곡선 무늬가 뭐 대동강에 일렁이는 물결을 또 표시했던 것 같기도 한데, 자, 이거 디자인한 북한의 우리 디자이너 어떤 의도로 디자인했는지 나중에 통일되면 꼭 한번, 네, 물어보고 싶네요. 자, 십 밀리미터 담배였고요. 자, 이 담배가 가장 최근에 나온 대동강 담배입니다. 대동강 지금 팔 종류 중에서 가장 최근에 나온 담배인데, 그러다 보니까 아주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디자인을 보시면, 어, 이 대동강이라는 문구가 은박으로 지금, 네, 디자인이 되어 있고, 뒷부분에 보시면, 네, 대동강 다리가 대부분은 지금 이렇게 흐리게만 디자인이 되어 있었는데, 이거는 별도의 그 사진을 박아 넣는 형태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이 대동강 담배가 가장 최근에 나온 대동강 종류입니다. 지금까지 나왔던 대동강과는 다르게 하나의 특성이 있는데, 이 바코드는 지금 모든 담배에 다 포함되어 있었는데, 자, 큐알코드가 드디어, 네, 들어갔습니다. 어, 이 큐알코드가 들어간 가장 최근에 대동강 담배 특성이었고요. 이 담배는 아직 개봉을 안 했습니다. 나머지는 제가 다, 어, 개봉을 했었고, 자, 십이 밀리미터 가장 최근의 대동강 담배는 어떻게 변화됐을까? 한번 언박싱 지금 바로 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네, 비닐을 뜯고 짜잔, 어, 잘 안 열리는데, 네, 짜잔 열어봤습니다. 오, 금색으로 지금 포장이, 예, 되어 있고요. 앞부분을 아마, 네, 당겨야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네. 아, 이 종이, 뭐 북한이 그 노동신문 만드는 누런 종이가 없다고 얘기하는데, 이 담배 종이 재질은 정말 좋습니다. 네, 금박으로 되어 있는 종이고, 소리를 들어보시면, 네, 이렇게 소리가 날 정도로 굉장히 고급 종이를 지금, 예, 사용을 했습니다. 이 담배가, 네, 대동강이라고 지금 쓰여 있고요. 어, 위에 필터 부분, 여가, 여과지라고 얘기하는 그 필터 부분이, 어, 코팅이 되어 있, 있는 것 같이 굉장히 반짝반짝 거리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예, 우리는 필터인데 북한에서는 이 부분을 그 주민들이 빨주리 이렇게도 부릅니다. 한번 빨주리 여과봉 안에 어떻게 되어 있는지 뜯어보겠습니다. 자, 여기를 이렇게 일단 뜯었고요. 이게 필터 부분인데, 이거는 지금 보니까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을 것 같아요. 그냥 네, 필터만 이렇게 들어있는 담배입니다. 아마 여기 지금 코팅된 부분, 겉면만 코팅이 되어 있고 이 안에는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은데, 어, 이 담배를 보니까 아까 캡슐 있는 부분을 왠지 뜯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누르면 아까 네, 이런 소리가 난다고 했는데 이게 터트리기 전에 과연 뭐가 들었을지 한번 네, 뜯어보겠습니다. 자, 이 필터가 있는 이 부분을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필터를 갈라냈고요. 아, 네. 자, 지금 보시면 제가 캡슐을 터트렸기 때문에 색깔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필터가 완전히 변한 모습이죠. 아마 캡슐을 터트리면, 아, 지금 놀라운 게 이렇게 꽃향기가 또 납니다. 이게 뭐 꽃향기? 어, 정말입니다. 이게 담배 냄새는 너무 역겨운데 요 캡슐을 터트리니까 네, 요 부분만 지금 꽃향기, 우리 껌 씹을 때 나는 그 달콤한 향이 지금 납니다. 그렇다고 여러분들 북한 담배, 야, 피우면은 달콤한 향이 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되시고요. 흡연은 안 됩니다. 야, 북한 담배에 꽃향기가 난다 뭐 이런 카피도 생각이 나는데,
여러분들 이 대동강, 자, 이 담배 가장 최신의 대동강인데 한 막대기 한 보루 이것도 한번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뜯으면 이거는 뭐 어차피 열갑이 들어있는 거니까요. 네, 네, 뜯었고 어디를 뜯어야 할까요? 아, 여기를 뜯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를 이렇게 네, 뜯으면 네, 자, 여기를 열었고요. 어, 공일 번이라고 쓰여있네요. 공일 번. 자, 대동강 담배 열갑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하나를 빼볼까요? 네, 하나를 빼보겠습니다. 이렇게 빼보면 짜잔! 네, 대동강 담배. 가장 최근에 발매된 대동강 담배 한 보루였습니다. 한 막대기.
자, 옆면에 역시 이렇게 그림이 들어가 있고요. 어, 이거는 니코틴 일 점 이 밀리미터, 타르가 십이 밀리미터, 그리고 일산화탄소가 역시 십이 밀리미터입니다. 참고로 한국 담배보다 북한 담배가 열 배가 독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 십이 밀리미터 담배, 네, 굉장히 독할 것 같습니다. 역시 아까 보셨던 큐알코드, 바코드는 지금까지 다른 대동강 담배도 다 있었지만 최근에 나온 이 담배에는 지금 큐알코드가 들어있습니다. 큐알코드 한번 확인해 볼까요? 확인해 보고 싶은데 어떤 게 나올지 네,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한 막대기, 한 보루인데, 어, 뜯어보면 절갑이 그대로 들어가 있죠. 한 갑을 이렇게 빼보면 대동강 담배 십이 밀리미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사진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뒷부분에 보면 은색으로 대동강이 새겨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대동강 담배였는데 이 보루 한 막대기에는 좀 특이한 게 있습니다. 바로 바코드는 지금까지 대부분의 북한 담배에 다 들어가 있었는데 여기에 큐알코드가 지금 네, 들어갔죠. 이 개별 담배에도 반드시 이렇게 네, 큐알코드가 들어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 큐알코드 왠지 찍어보고 싶은데요. 한번 어떤 게 나오는지 코드 검색을 네, 해볼까요?
아, 네. 큐알코드 작동이 되네요. 대동강 담배 합영회사. 네, 그대로 나오네요, 지금. 네, 코드 정보를 보시면 담배 대동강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칠일 등록, 타르 십이 밀리미터 맞죠? 십이 밀리미터, 타르 십이 밀리미터, 니코틴 일 점 이 밀리미터, 그리고 대동강 담배 합영회사가 여기 있죠? 대동강 담배 합영회사. 네, 어, 코드 정보가 그대로 나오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네, 큐알코드. 네, 아, 놀랍습니다. 그대로 나오죠? 자, 지금까지 모든 대동강 담배는 다 바코드는 있었지만 이렇게 큐알코드는 처음으로 등장했다는 사실 놀랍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북한 대동강 담배 어떻게 보였습니까? 지금 여기에 있는 이 담배가 모두 대동강 담배 하나의 브랜드라는 건데요. 그만큼 북한에서는 대동강이라는 이 브랜드를 굉장히 강조합니다. 저희가 단순히 제품만 설명하는 게 아니라 대동강이라는 브랜드 안에 들어있는 그 숨은 의미를 전달하고자 하는데요. 자, 지금부터 보실 영상은 제가 평양에 갔을 때 찍은 영상입니다. 거기에 보면 아이들이 만경대 고향집 앞에 모형을 두고 선생님이 이 강은 무슨 강입니까? 이렇게 부르면 아이들이 대동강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그 영상인데요. 그만큼 대동강이 강조되고 있고, 또 우리가 한강의 기적을 이야기를 하는데 어, 북한에서는 우리가 대동강의 기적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바로 그 대동강. 그리고 대동강 하면 여러분들 가장 먼저 뭐가 떠오르십니까? 북한의 대동강. 대동강에서 나룻배 타고 대동강 맥주를 마시면서 대동강 담배를 피우면 두동강 나나? 아, 죄송합니다. 네, 썰렁. 네, 했죠? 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대동강 맥주입니다. 북한에서 가장 강조하는 게 대동강 맥주인데, 얼마 전에 통일부 장관 내정자가 그런 이야기도 했죠. 대동강 술과 한국의 쌀을 바꾼다, 이런 이야기도 했는데, 야, 그 참 놀라운 발상입니다. 대동강 술을 쌀과 바꾼다. 자, 어쨌든 그 정도로 대동강이 강조된다라는 것은 북한에서 대동강이라는 브랜드 안에 굉장히 다양한 또는 많은 정치적인 선전을 담고 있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자, 대동강 담배 브랜드 안에 숨겨진 그 의미를 지금 바로 확인하겠습니다.
대동강.
경영 어린이, 아름다운 꽃들과 소나무가 많은 무슨 봉이 있습니까?
예. 만경봉입니다.
예, 잘 알고 있습니다. 만경봉 밑으로는 무슨 강이 흐르나요? 영현 어린이?
예.
무슨 강이 흐릅니까?
태양광 흐릅니다.
총성이 무슨 강이 흐릅니까?
예. 태양광 대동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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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우리 다 같이 만경대를 찾아가는 마음을 안고 노래를 불러봅시다. 조심해서.
거울과 발짝 핀 어떤 사는냐 대원주님 탄생하신 고향이지요. 나라 차들만 기운 고향 지구도 온 세상 사람들이 찾아오지요.
가겠습니다. 안녕히 일어나십시오.
네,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떻게 보였습니까? 대동강이라는 담배 브랜드 안에 굉장히 다양한 정치 선전이 들어가 있고 또 대동강 담배 역시도 여덟 종류나 되는 담배를 생산할 만큼 그 브랜드에 굉장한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앞으로 북한 담배를 보면 북한 사회가 보인다라는 프로그램명으로 북한 담배 이백 종류를 소개하겠습니다. 물론 북한 담배 언박싱도 있지만 더 중요한 건 북한 브랜드 안에 색깔, 디자인, 또 서체. 오늘 보신 대동강 담배는 대동강이라는 서체가 동일한데 다른 담배는 당연히 서체가 또 다릅니다. 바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북한 사회를 하나하나씩 이해해가는 프로그램으로 북한 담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북한 담배, 아마 우리 탈북민들은 고향의 맛을 한번 느껴보고 싶어서 북한 담배 하나 주면 좋겠다 이런 분들이 계실 텐데 흡연을 조장한 건 절대 아니고요. 고향의 기억이 그리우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북한 담배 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